아빠가 하면 되지 뭐. 야, 물 들어, 물. 물 들어.
신씨!
사랑해요.
신씨!
종합에너지기업 한국수력원자력.
오! 어, 어. 어. 아니요, 그 여기 있어. 화장실, 어.
꺼먹었네.
아, 진짜 찐팬이다, 찐팬. 어디서 오셨어요?
네, 저 평택이에요, 평택.
평택에서 왔어요.
평택에서? 와, 대단하다.
겁나 멀리 왔어요.
지금 수원 응원하고 계시고요.
네, 저 한 20년 됐어요.
와, 짠이다.
<laughs>
찐이다, 찐.
왜요? 저 10년 됐어요.
아, 생긴 지가 10년밖에 안 됐는데, 이씨.
<laughs> 그 10년 됐잖아요. <laughs>
아, 내가 더 많네. 나 12년 됐다, 이씨.
저희 김은선 선수랑 좀 저희 친해가지고 저희 아들이 축구하거든요.
아, 아,
저희 이제 호주에서 왔을 때 레슨도 받고 했어요, 같이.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은퇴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하지 말라고 계속 하다가.
만나게 더 찾은 거야.
그, 저기 뭐냐, 수원에서 나갈 때 되게 마음 아팠겠다, 그러면은.
그쵸. 워낙에 이제 충성심이 강한 선수라 뭐.
그쵸. 참, 프로가 냉혹해, 그제? 아이. 아, 나왔다, 나왔다.
아, 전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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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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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 우! 예! 가자! 아! 아!
더욱더 힘낼 수 있도록 팬 여러분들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2차전은 12월 5일 토요일 오후 2시 김해 경기장에서 있습니다. 12월 5일 토요일 오후 2시 경기 팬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K3 코로나19 관람 수칙, 오늘 선수단 격려하고 사진 촬영하고 싶으시겠지만 코로나19 관람 수칙, 선수단과 사진 촬영과 사인 요청은 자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수단과 사진 촬영, 사인 요청 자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퇴장하실 때도 다중 이용 공간 최소 1m 거리 유지를 부탁드리겠고요.
예!
퇴장은 2층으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선수단과 사진 촬영, 사인 요청 자제를 부탁드리겠고요.
예! 올해 우승하자!
퇴장하시면서도 최소 1m 거리 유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퇴장 동선은 2층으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최고!
2020 K3리그 챔피언 결정전 2차전 12월 5일 토요일 오후 2시 김해 경기장에서 있습니다. 경주한수원 팬 여러분들 김해 경기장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화이팅!
자, 오늘 아쉬움을 불구하고 2차전 더욱더 많은 득점으로 챔피언의 용을 함께하는 경주 한수원입니다.
아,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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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우승합시다!
팬 여러분들 힘내시고 팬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승합시다! 예! 우승합시다, 우승! 예! 이제 한 경기 남았습니다, 한 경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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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최고, 최고!
네, 퇴장하시면서 계단이 가파릅니다. 안전하게 계단 이동해 주시고요. 최소 1m 거리두기 유지해 주시고요.
네, 김해시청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드리는데요. 1m 거리 유지를 하시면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
아직 안 끝났잖아.
아, 이제 맞다. 어이는 안 보니까. <laughs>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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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홈이니까.
예, 예, 예. 어? 어, 아.
네, 찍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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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코치님 고생하셨습니다. 한 경기 남았어, 한 경기. 한 경기만 이깁시다, 한 경기. 예, 예, 예.
그냥 오면서 비기자.
에, 이겨야지, 이겨야지. 예, 예. 아, 재밌다. 아, 재밌다. 아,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